안녕하세요, 김우성 원장입니다. 제가 십수년간 그 여성분들 HPV 감염, 이형성증을 진료하다 보니까 가장 자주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제가 이제 HPV 양성이 있는데 이게 남자친구나 배우자와 관계하면 안 되나요? 네, 많이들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오늘은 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HPV가 일단 성적으로 감염되는 성병의 일종이기 때문에 핑퐁 감염이란 관점에서 많이 얘기가 됐죠. 그러니까 핑퐁 감염이라는 게 둘이 남성 여성 어느 한쪽이 이제 처음에 이렇게 됐다고 했을 때 좀 좋아졌는데 다시 또 관계를 해가지고 이렇게 감염시키고, 또 좀 좋아졌는데 이렇게 해서 감염이 되고, 탁구를 치는 것처럼 서로 원인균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를 보통 핑퐁 감염이라고 합니다. HPV도 성병의 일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핑퐁 감염이라는 이제 개념이 있긴 한데요. 이게 10년간 조금 여러 가지 연구들을 통해서 좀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냐면은, 예전에는 관계 자체를 어차피 핑퐁 감염이기 때문에 관계를 좀 안 해야 한다, 혹은 하더라도 반드시 콘돔을 계속 써야 한다, 이런 그 주장이 좀 더 위주였다면은, 요즘에는 관계하는 횟수 이런 것보다는 이제 각자의 그 면역력에 따른 HPV 바이러스의 부하량, 그러니까 면역력이 좋으면 HPV 복제가 잘 안 일어날 거고, 그 다음에 내 면역력이 좋으면 HPV 바이러스 복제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이제 감염이 되고 이런 것들은 각자의 어떤 면역력에 따른 바이러스의 복제 정도에 따라 달려있다. 요렇게 쉽게 얘기해서 그 바이러스 자체 갖고 있다 없다 이런 것보다는 각자의 이제 면역력에 따른 게 이제 핑퐁 감염 요거 여부를 결정한다는 뜻이거든요. 여성의 경우에 이제 바이러스가 잘 낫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영양제도 드시고 잠도 잘 자는데 계속 검출이 된다. 그리고 지속적인 배우자나 남자친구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 이제 핑퐁 감염이 원인일 수 있다. 이렇게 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최신 연구를 볼게요. 2024년 그래서 캐나다 그 히치 연구, 그리고 PLOS Biology의 이제 2025년 둘 다 이제 최신 연구죠. 그래서 단순히 바이러스가 있냐 없냐 보다는 바이러스 부하, viral load라고 하는데, 바이러스가 사람 세포를 감염을 시켜서 계속 복제 활동을 하거든요. 즉 새끼를 칩니다. 그런데 이 PCR 검사를 했을 때 얼마나 활발하게 복제가 되고 있는지 그 정도를 보는 거거든요. 요거를 이제 viral load, 바이러스 부하량이라고 하는데, 얼마나 많은 이제 DNA 이런 조각이 나오는지 이런 걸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보통 이제 바이러스 결과지 보면은 뭐 요즘에 CT 값이라고 해서 이제 수치로 나오기도 하고, 예전에는 뭐 플러스 하나, 플러스 둘, 플러스 셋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런 바이러스 부하량에 따라서 이제 치료 기간 이런 것들이 이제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파트너로부터 파트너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바이러스의 부하량이 높으면 계속 관계를 할 때마다 재접종 효과가 있다는 거죠. 계속 재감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일 남성 파트너가 굉장히 높으면 이제 여성의 자연 소멸 시스템이 이제 마비된다, 이런 내용이고, 즉 남성 파트너의 바이러스 부하가 높을 때 여성의 감염이 지속될 확률이 6.7배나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거든요. 즉 관계를 여러 번 한다, 뭐 횟수보다는 이 남성의 면역 상태가 여성 재감염의 핵심 변수다라, 이런 내용입니다. 연구를 가볍게 이제 요약을 해볼게요. 좀 어려우니까. 연구 방법은 이제 HPV 양성 커플, 그러니까 남자도 양성, 여성도 양성, 이런 커플을 수백 쌍을 이제 계속 추적 관찰을 했어요. 그랬더니 추적을 어떻게 했냐, 주기적으로 그 부하량, 바이러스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런 수치를 본 거죠. 그래서 PCR 기반으로 해서 주기적 정량 분석을 했더니, 이 분석 방법은 남성의 바이러스 농도와 여성 감염의 지속, 재발 상관관계를 규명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남성이 이제 고바이러스 부하 시, 그러니까 부하량이 굉장히 많을 때, 바이러스가 활발하게 복제되고 있을 때, 이 말은 이제 남성의 면역도 많이 떨어져 있다는 뜻이겠죠. 그랬더니 여성이 감염 지속될 위험이 이제 6.7배나 높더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소멸 기간도 1.5에서 2배, 2배 이상 이제 지연되더라. 그리고 2025년 이제 PLOS Biology 이제 발표된 또 다른 연구를 보면은 남성 파트너의 바이러스, viral load, 그러니까 즉 복제량이 떨어졌을 때 여성의 이제 바이러스 소멸 성공률이 유의미하게 상승하더라, 그 얘기예요. 자, 왜 남성의 그 바이러스 load, viral load, 그 부하량이 많을 때, 즉 복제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을 때 여성의 이제 면역이 고갈되는가, 면역력이 떨어지는가, 왜 여성에게는 이제 안 되는가, 그 이유가 요거를 이제 T세포의 면역 고갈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거든요. 자, 우리 몸에서 이제 바이러스와 싸우는 직접적인 면역세포 중에 하나가 바로 면역 T세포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기사들로 그려놨죠. 얘네가 이제 바이러스고, 근데 사실 이 면역 T세포가 바이러스를 직접 죽인다기보다는 얘네가 이제 바이러스가 그 감염세포를 만들면은 이제 면역 T세포가 감염세포를 죽입니다. 그런데 이 고농도의 바이러스가 계속 들어오면 당연히 감염세포도 늘어나겠죠. 그러면 감염세포가 늘어나면 T세포가 처음에는 열심히 싸우다가 어느 순간 이제 이 인해전술에 지쳐서 항복해버린다는 거예요. 예, 흰 깃발 들고 항복해버립니다. 즉 면역세포가 감염세포에 대한 공격성을 상실하고 무반응 상태로 전환한다는 거죠. 결국 바이러스가 세포 내에 안착하는 기간이 길어져서 치료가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 T세포의 면역 고갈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뭐 너무 어려운 게 아니라, 그 여성이 HPV가 양성이면 사실 남성도 갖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게 뭐 자주 한다고 해서 여성이 더 나빠지냐 이런 것보다는 남성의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바이러스 부하량이 높다. 그러면 계속 관계를 할수록 이 여성의 면역세포가 고갈돼 버리기 쉽다. 그래서 잘 안 낫는다. 혹은 악화된다. 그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들겠죠. 나는 이제 바이러스를 안 낫고 있어. 그러면 이게 내 배우자나 남자친구 탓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부하량을 보려면은 HPV 검사를 남자도 받아봐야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남성은 일단 생식기가 점막이 거의 없잖아요. 예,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귀두 부위를 좀 긁어요. 살짝 긁어가지고 거기 약간 좀 떨어져 나온 세포로 채취해서 그걸로 이제 샘플로 바이러스 검사를 하는데, 사실 이렇게 하면은 그 바이러스가 있다고 하더라도 없다고 가짜 음성, 위음성 확률이 높아요. 이게 음성으로 나오면은 또 이제 오히려 이제 무방비하고 그냥 남자는 괜찮네 하고 그냥 관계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잠복 바이러스, 이게 바이러스가 이 면역 상태가 좋을 때, 그러니까 잘 쉬고 잘 자고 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럴 때는 또 음성으로 나왔다가 뭔가 술, 담배 많이 하고 수면도 부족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럴 때는 또 양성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양성으로 나오면 다행인데 이제 예를 들어 음성, 몸이 좋을 때 받아가지고 음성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남성 HPV 검사에 어떤 너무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음성으로 나왔다고 해서 뭐 나는 문제가 없다, 뭐 네 탓이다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현재 상태의 참고치일 뿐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정확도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남자도 이제 HPV 검사가 필요할 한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무조건 하지 마시고 이런 조건에 해당할 때 검사를 고려하라 이런 뜻인데, 첫 번째는 이제 파트너, 여성이 HPV 감염이 2년 이상 소멸되지 않고 지속이 된다고 하면 이거는 이제 그 남성 내 문제일 수도 있겠구나, 요거를 이제 인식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2년 이상 소멸되지 않은 상황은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원인이 나일 수도 있잖아요. 그걸 알아야 나도 더 조심하고 술, 담배도 줄이고 할 거 아니에요. 여성이, 내 여자가 2년 이상 소멸되지 않고 있다면 나도 한번 받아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 그 생식기에서 곤지름이 보일 때는 한번 받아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자, 곤지름 자체는 6번이나 11번 같은 저위험군 바이러스가 만들긴 합니다. 하지만 이 곤지름 조직은 바이러스가 만들어낸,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활발하게 증식을 하고 있다는 어떤 증거일 뿐더러 곤지름 조직을 떼가지고 검사해 보면은 저위험군과 함께 고위험군 바이러스가 나올 때도 많아요. 바이러스들이 같이 보통 이렇게 떼로 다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그냥 멀쩡한 귀두 표피를 긁어내는 것보다는 이 곤지름 조직이 있으면 요걸 떼서 검사를 해보는 게 고위험군 그 바이러스 여부도 훨씬 더 정확한 샘플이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고위험군, 그러니까 내 여자에게 나오는 HPV 고위험군이 나한테도 나오는지 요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훨씬 더 좋은 샘플이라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는 이 HPV 남성 HPV 검사를 꼭 그 귀두에서만 하는 건 아니거든요. 뭐 다른 점막에서도 해볼 수가 있어요. 그 동성 간의 관계를 하시는 분들은 항문 쪽도 검사를 해보셔야 할 거고요. 그리고 구강 오랄 성교, 구강 성교를 하시는 분들은 이게 남자분들은 이제 여자분들보다 사실 성기 쪽에 문제가 생긴다기보다는 바이러스로 인해서 오히려 구강 점막이나 뭐 비인두 점막, 그러니까 머리 쪽에 있는 점막 쪽에 HPV로 인한 어떤 문제가 생기기 쉽거든요. 특히나 면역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거나, 그러니까 구강 성교를 많이 했었었는데 면역력이 전체적으로 떨어져 있거나, 혹은 흡연 많이 하시는 분들, 흡연하시면 보통 이제 HPV가 구강 점막에 문제를 일으킬 확률이 10배 정도 높아지고 술, 담배를 같이 하면 30배 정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뭐 혹은 항문 쪽으로 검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남자 검사가 서로 뭐 어디서 누가 문제냐, 이게 책임 소재를 가리기 위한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나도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제 면역 공동체라는 개념, 우리가 같이 이겨내자, 이 전략적 치료 방향을 설정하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필요하실 때만 하라는 거예요. 꼭 다 하라는 게 아니라. 자, 이 커플 간에 이제 둘 다 HPV가 나왔을 때 이 HPV 번호, 그러니까 유전자형 번호가 일치 확률이 90% 이상이기 때문에 서로 뭐 책임 소재를 가리기 위해서 비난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같이 면역 공동체임을 인식하고 같이 노력하자 이거예요. 그래야 치료가 잘 될 수 있다. 사실 이제 다 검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 사실 남자의 이제 바이러스 부하량이 얼마나 되는지도 알기가 어렵고, 그리고 그렇다고 또 금욕을 하자니 또 이게 어려울 수 있잖아요, 서로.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그런 이제 절충안으로 콘돔을 쓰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콘돔 테라피가 치료인데 여러 연구에서 실제로 이제 콘돔이 정말 치료 효과가 있더라, 치료 기간을 짧게 해주더라, 이런 연구가 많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요즘에는 콘돔 테라피라는 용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콘돔을 사용하는 성행위는 여성의 자궁경부에 면역 휴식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80% 정도는 이제 막아준다고 하죠. 그래서 바이러스 유입량이 당연히 줄어들 거 아니에요. 완벽하진 않지만 유입을 물리적으로 줄이거나 차단해서 면역세포가 내부 소탕에만 집중하게 합니다. 그리고 콘돔 쓰는 것 자체가 이제 콘돔이 윤활액이 발라져 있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제 바이러스가 오래가는 여성분들은 자궁 경부에 어떤 그 만성 염증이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콘돔을 쓰면 이런 미세 상처, 염증에다 2차적인 이제 미세 상처가 좀 덜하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가 덜 들어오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안쪽에 건조증이 심하거나 염증이 심한 분들은 이제 콘돔만 쓸 게 아니라 콘돔에다가 그 수성 윤활액 이런 것도 같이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를 봤더니 콘돔을 사용했을 때 바이러스 소멸 속도가 2배 이상 빨라짐이 연구로 입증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남성분들 중에 콘돔 쓰기 싫어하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뭐 언제까지 이 콘돔을 계속 쓸 것이냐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당연히 계속 양성으로 나오는 기간에는 콘돔을 쓰시는 게 좋고요. 이제 나중에 콘돔을 안 써도 되는 그런 시기 언제냐? 그 6개월 간격 두 번 음성이 나왔을 때, 이제 검사를 6개월 간격으로 했다고 했을 때 한 번 음성이 나오고 6개월 후에 또 검사를 했는데 또 음성이 나왔다. 이때부터는 이제 콘돔을 쓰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100%는 아니지만, 왜냐, 왜 한 번에 그 안심할 수가 없냐면은 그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나왔다 숨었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의 음성은 일시적인 숨고르기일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자궁경부에 감염된 상피세포가 바이러스에 의해 감염된 이형성 세포가 건강한 새 세포로 다시 이제 탈락해서 새로 자라나는데 최소 6개월 이상 물리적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이고, 이게 바이러스 검사가 그래도 이제 위음성도가 낮긴 한데 그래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연속 음성을 확인하면 면역계가 바이러스를 이제 통제했다고 볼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6개월간 두 번 정도 연속으로 음성이 나올 때까지는 콘돔을 쓰는 것이 안전하다. 자, 그리고 그 콘돔으로만 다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면역 공동체라고 했잖아요. 콘돔만 쓸 게 아니라 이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남성 몸에서도 이 바이러스가 이제 면역력에 의해서 제어가 되려면은 남자도 똑같이 여러 가지 이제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바이러스가 부하량이 떨어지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보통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바이러스와 싸우는 시간이 또 잠을 잘 때예요. 잠을 잘 때. 깨어있을 때는 몸에서 이제 천연 스테로이드가 나와가지고 면역 활동을 억제합니다. 보통 잠을 잘 때 이런 활발한 바이러스 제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잠을 충분히 자야 이 바이러스를 제거할 시간이 충분하겠죠. 그리고 밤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에 이 성장 호르몬이 나와요. 이 성장 호르몬 그리고 또 뭐 멜라토닌 같은 호르몬도 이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11시부터 새벽 3시 사이 좀 잠을 일찍 자야 면역 활동도 훨씬 더 잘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7시간을 자더라도 11시부터 6시에 자는 것과 뭐 3시에서 10시까지 자는 거는 정말 면역 활동에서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거든요. 이건 실제로 뭐 밤 늦게 주무셔 보시면 같은 시간을 자더라도 다음날 되게 피곤합니다. 그리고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금연, 담배가 HPV엔 제일 쥐약입니다. 예, 그래서 담배 끊으셔야 돼요. 예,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음주도 좀 줄이시고 같이 할 때 최악이고요. 규칙적인 운동 당연히 중요하죠. 규칙적 운동을 하셔야 면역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운동 꼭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영양소가 부족하면 그 남자의 좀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도 약해지거든요. 그에 관련된 것들이 아연, 셀레늄, 엽산, 뭐 비타민 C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기본 영양소는 음식으로 보충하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음식으로 충분치 않다 그러면은 이제 영양제도 같이 좀 단기간 드셔주시는 게 좋고요. 요거에 관련된 것들은 저희 채널에 HPV 그 영양제 검색하거나 찾아보시면 많습니다. 한번 좀 봐주시고요. 나 때문에 뭐 서로를 탓하거나 어디서 왔고 이런 거 말고 우리가 함께 같이 면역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함께 이겨내자. 그리고 6개월간 2번 음성까지 이제 콘돔 테라피. 그리고 저 중요한 게 콘돔 쓰실 때 콘돔 테라피 하실 거면은 관계 처음부터 그 콘돔 쓰셔야 돼요. 중간에 뭐 사정 직전에 쓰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 2년 이상 여성분이 계속 검출이 된다, 혹은 곤지름이 있다, 이제 구강 점막 우려 시에 같이 동반 비뇨기과에서 검사 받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 습관 개선으로 커플이 함께 면역력에 이제 힘쓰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HPV가 이제 빨리 좋아지려면 그 이제 파트너랑 같이 하시라는 거예요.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2013년부터 HPV와 이형성증을 진료 중인 김우성 원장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